네, 특징주로 대한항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항공주는 사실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피해를 가장 크게 받은 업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 해외 하늘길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거의 이제 막혀버리게 되니까. 그리고 항공사들은 이제 항공기 리스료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는 고정비가 다른 산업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행을 조금 축소하거나 아니면 줄이게 돼도 실적 타격이 상당히 커져요. 그래서 항공사들, 특히 이제 뭐 대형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뭐 중소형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운항이 뭔가 문제가 생길 때 적자가 크게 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였는데, 사실 이제 항공주의 실적이 당장 좋아지긴 어렵습니다. 2분기까지는 당연히 안 좋아요. 그런데 어찌되었던 간에 지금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19 이후를 보고 있는 시장 상황에 있어서는 악재는 사실상 거의 다 반영이 됐고, 이제는 조금 날개를 펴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까지는 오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그 간밤에 뉴욕 증시에서 항공업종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국내 항공사 그리고 여행주까지도 같이 이제 올라가죠. 국내 증시는 어쩔 수 없이 미국에 대한 영향을 좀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동종업계들의 종목 흐름에 따라서 움직임이 나와요. 그래서 투자에 대한 힌트를 한번 보면 이런 부분이 되겠죠. 미국 시장에서 우리나라와 연관성이 높은 종목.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같은 반도체 업종이라고 해서 미국의 마이크론과 한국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조금 비슷한 흐름을 보여요. 근데 만약에 이제 간밤에 마이크론이 급등했어. 근데 삼성전자가 별로 상승 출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걸 후차적으로 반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그 시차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좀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 주식을 매매한다고 해서 미국 주식을 몰라도 돼, 이건 아니죠. 네, 미국 주식이 한국 주식에 그만큼 큰 영향을 끼치니까, 네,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판단을 할 때는 한국 주식만 매매를 해도 미국 주식 종목을 분석할 필요는 있는 거죠. 그래서 관련 내용을 보시면 오늘 이제 주가가 8% 정도 상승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내려온 거는 이제 권리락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일단 대한항공을 그 이슈가 있는 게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일단 해제가 됐어요. 하향 검토 등급 감시 대상에서 해제하고 장기 신용등급을 triple B plus로 유지를 했습니다. triple B plus면 당연히 이제 A보다는 안 좋은 거지만 그래도 투자 저격 등급에 어느 정도 들어오는 그 신용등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항공이 이제 경영개선 자구안의 일환으로 1조 규모의 유상증자를 주주 우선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으로 추진하기로 했죠. 네, 굉장히 이제 대규모의 유상증자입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네, 굉장히 선방을 해주고 있다. 굉장히 선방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진행되는 그 주주 배정 유상증자 있잖아요.
이거는 뭐 어차피 기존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받을까 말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문의가 많이 오는데, 물론 이제 발행되는 조건을 봐야 돼요. 발행 규모라든지 혹은 유상증자 자금이 어디에 쓰이는지, 유상증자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건 맞긴 맞습니다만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웬만하면 받는 게 좋다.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발행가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낮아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기업들이 책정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은 어찌되었던 간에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받았을 때 주가가 향후 형성되는 흐름에 따라서 물론 수익률이 다르겠지만 나쁘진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진행이 될 때는 일단 어느 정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 이제 항공사들이 해왔던 게 뭐냐면 항공 화물이었어요. 그러니까 항공주는 두 가지입니다. 여객이 있고 그 다음에 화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소형 LCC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여객 몰빵이에요. 근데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객 못지않게 화물 비중이 커요. 그래서 이제 항공사들이 그 빈 여객기도 띄우는 게 그 항공화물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라든지 이렇게 비싼 게 보통 항공화물로 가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게 배를 통해서 이동이 되고. 그래서 이 항공화물 부분의 그 실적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객 부분을 일정 부분 방어해 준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제 진에어가 이번 달부터 해외 노선을 다시 재개를 합니다. 물론 코로나19 재확산에 대한 우려감이 있는 것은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재개가 뭐 계속해서 연속된다, 이렇게 장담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하늘길이 다시 열리고 있는다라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대형 항공사라든지 아니면 뭐 LCC에 대한 투자 심리 개선으로 연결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이제 낙폭과대 항공주 혹은 경기민감 대형주에 대한 관심은 좀 꾸준히 가져가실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됩니다.